사실 오늘 경기를 놓친다면 스윕을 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시리즈였는데 그래도 다행히 첫발 스타트는 잘 끊었다. 왜냐면 이제 내일 폰세, 내일 모레 와이스기 때문에 그냥 항복 선언해도 뭐 큰 그 문제는 안 될 겁니다. 일단은 오늘 이야 외치고 갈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자, <coughs> 디아즈 선수와 94번째였나요? 그래가지고 KBO 아직 경기 수가 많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100경기도 안 한 상황에서 30홈런 100타점 달성. 이야! 네, 좋고요. 그리고 김영웅 선수 홈런. 이야! 그리고 일단 박승규 선수 오늘 굉장히 잘해줬습니다. 이야! 예, 좋고요. 일단은 가라비토 선수의 일단 1회부터 구자욱 선수의 적시타, 디아즈 선수 홈런이 나왔고 2회에도 박승규 선수를 저는 오늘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은 게 일단 홈런도 호수비 뭐 이건 말할 것도 없고 2회에 투구수를 선발투수 상대로 공을 <laughs> 14개를 빼면서 볼넷을 나가는 장면. 그리고 뭐 류지혁 선수가 뭐 갑자기 병살타 치긴 했지만 어쨌든 투구수를 많이 늘리고 또 출루까지 하고 하는 장면이 저는 박승규 선수 이제 중견수 이제 주전 확정 아닌가 이 정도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일 경기도 아마 박승규 선수가 선발 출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고 일단 계속 꾸준하게 점수를 뽑아냅니다. 3회, 4회 계속 꾸준히 6회는 석점 뽑아내고 6회에 위기가 찾아왔어요. 사실 6회에 이도윤 선두타자 안타, 김태연까지 안타, 그리고 와 이건 와 저는 맞자마자 넘어간 거 아니야 이랬는데 오, 박승규 선수가 이거를 옆으로 막 회전을 하면서 뭘 아 이러면서 와 저는 진짜 깜짝 놀랐는데 정말 대단한 수비 하면서 무실점 하면서 가라비토 선수가 또 연속 경기 7이닝 무실점 그리고 6이닝 무실점 피칭 보여줬고 계속 꾸준하게 또 점수를 내죠. 그리고 바로 곧이어서 박승규 선수 그리고 바로 곧 이어서 박승규 선수의 이게 지금 녹화가 안 돼가지고 지금은 그냥 얼굴 <laughs> 노출 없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승규 선수의 우타자로서는 이게 아마 윤동희 선수 다음으로 처음으로 알고 있거든요. 우타자? 우타자가 몬스터월을 넘기는 홈런. 공수에서 오늘 박승규 선수가 정말 대단한 활약, 수준 높은 활약 보여줬고, 그리고 김재윤 선수가 웬일로 깔끔하게 3자 범퇴. 그리고 이승민 선수도 뭐 2루타 허용 있었지만 깔끔하게 막아주고, 9회에도 뭐 김영훈 선수 홈런 나오고 막 그러면서 이제 완전 아 됐다 했는데 또 갑자기 육선엽 선수가 나와가지고 아주 재미난 볼거리를 우리에게 제공했습니다. 노시환 선두 타자 2루타, 채은성 볼넷, 안치홍 선수가 2루타를 때렸고, 그리고 한주석 3, 그리고 이제 이승현 선수까지 나와가지고 결국 게임을 끝냈습니다. 5를 일단은 가라비토 선수에게 당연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 박승규 선수도 말할 것 없는 오늘 최고의 활약. 야수 쪽에서 박승규 선수가 오늘 제일 높은 활약 보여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오늘 결국은 계속 이렇게 매회 거의 점수를 뭐 2회, 5회, 8회를 제외하고는 매회 점수를 냈기 때문에 쉽게 이길 수 있었고, 사실 오늘 지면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스윕을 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왜냐, 내일은 최원태, 폰세, 내일 모레 와이스, 그리고 양창섭, 뭐 아니면 김대호, 뭐 이 선수들 나오는데 굉장히 이제 스윕이 불가피했는데 이제는 그래도 스윕은 면했다. 예. 그리고 또 순위는 근데 또 희한한 게 6위로 또 떨어졌어요. 지면 순위가 올라가고 이기면 순위가 떨어지고 이상한 현상. 이게 지금 그만큼 순위 싸움이 팽팽하게 이어지고 있다는 건데, 거기서 어떻게 끝까지 생존을 하면은 뭐 좋은 결과 있겠죠. 또 승률이 아마 뭐 1모 차이 나고 아마 그럴 겁니다. 아마. 예. 굉장히 지금 치열한 순위 싸움 중이고. 예, 내일 경기는 그냥 재밌게 해봅시다. 재밌게. 예, 뭐 재밌게 하면 되죠. 폰세 선수가 사실 저희 상대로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는데 첫 게임이거든요. 근데 한번 보죠. 예, 얼마나 잘 던지시길래 12승 무패인지. 예, 한번 봅시다. 와, 빠른 공 151, 체인지업 10km, 6km, 10km.
안 되겠네요. 지금 이렇게 봐서. 에. 와, WHIP가 0.82, 평균 자책 1.76. 말도 안 되네요. 예, 진짜 괴물 맞네요. 이 정도면, 이 성적. 그런데 그냥 재밌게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아주 재밌게 웃으면서 야구할 수 있게. 사실 이번 주가 한화 LG 1, 2위 팀을 만나서 굉장히 어려울 건데 일단은 잘 끊었네요. 첫 판은. 그렇게 보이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